안녕하십니까? CBN기독교TV 김태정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은 변화산 기도원을 시무하시고 일사각오 운동본부 대표회장님으로 계신 손연남 목사님을 모시고 일사각오 운동본부에 대한 간략한 소개와 향후 비전 및 활동사항을 들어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손연남 목사님 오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간략하게 일사각오 운동본부에 대한 어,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어, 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된 동기는 많은 질병으로 제가 어, 고칠 수 없는 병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주님을 예, 믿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고침을 받고 하나님께서 그때 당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어, 은사를 주셨고 이런 사역을 정말로 이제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하나님이 이 내 생명이라 생각하고 지금까지 기도와 어, 이 사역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해오는 이 도중에 하나님께서는 많은 역사와 어, 사람들을 고치시면서 정말로 생명을 이제 죽고자 하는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서 어, 제가 방송도 하게 되었고요. 어, 지금 자살과 말할 수 없는 실망과 좌절로 죽어가는 그런 분들을 봤을 때 저는 이, 이 방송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한번 방송을 넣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또 그것을 그치지 아니하시고 어, 칠, 팔 년 전에 이런 단체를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목사님들을 뵈고 실망과 좌절이 있었습니다. 아, 이런 분들하고 이런, 이런 일을 하면 뭐하나 그러면서 제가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또 이 년 전에도 하려고 그랬었는데 그 일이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 년 전에도 모임을 가졌었는데 하지 않았고요. 그런데 작년 십이월 달에 갑작스럽게 하나님께서 정말로 저에게 눈물과 말할 수 없는 통곡을 하는 기도를 시키시면서 내 가슴을 치면서 이 일사각오라는 운동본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즉시 어, 가서 집회할 장소를 계약을 하고 나중에 예, 회원들을 예, 모이시라고 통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사각오라는 그 집회를 하고 가는 그날 일사각오에 대한 주기철 목사님의 그 신문이 들어왔고요. 일사각오라는 그 영화도 나왔고요. 하나님께서 때를 맞춰서 이렇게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남들이 이렇게 어, 단체와 이런 부흥단을 한다는 이런 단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 걸고 가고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라고 일사각오라는 운동본부를 세워주셔서 하나님 지금 깨우지 못하는 그 영혼들을 깨우며 지금 세례 요한이라는 그 목사님처럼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하여서 기도하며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진정한 하나님의 그, 어, 회개의 말씀을 전하기 위하여 이 운동본부를 세워주셨고 하나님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그러한 단체와 그러한 사역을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이 일사각오를 통하여서 많은 목사님들이 다시 각성해야 되겠고 이 나라 민족이 회개하며 자복하며 다시금 정말로 우리가 잃어버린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되찾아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아, 예, 목사님. 아, 우리 일사가구, 어, 단체명 이름 그대로 참 일사가구가, 어, 하는 역할이 참 이루 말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대단합니다. 아, 그러면은 목사님, 그 일사가구 운동본부의 그, 어, 그동안의 뭐 활동 사항이나 앞으로의 뭐 방향이 있다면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단체로서 물론 단체를 많은 목사님들을 설교할 수 있는 자리와 우리가 어, 그 목사님들을 같이 동참하면서 어, 많은 교회와 기도원을 살리기 위해서 가긴 갑니다만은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이 단체가 다 많은 커져서 많은 군사들이 모여서 하나님이 정말로 기뻐하시는 일, 우리가 우리 한국교회에서 하지 못하는 얘기들, 우리가 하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을 많은 군사가 모여서 그러한 일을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역시 지금도 그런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남들이 하지 못하고 한국교회가 하지 못하고 참으로 바른 말을 하지 못하고 우리가 깨우지 못한 모든 것들을 깨우고 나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한 영혼을 위해서, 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원을 위해서 일하지만 더 크게 나가서 많은 군사들이 모여서 정말로 진짜 큰 강단을 빌려서 우리가 그것을 외치고 나가야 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생명 걸고 나가는 우리가 그러한 일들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예, 목사님. 그렇습니다. 한국교회는 어, 깨어서 우리가 자성하고 각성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봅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목사님께서 일사각오 운동본부에 지금 대표회장 계신데요. 어, 그, 그동안에, 어, 지금 단체를 이끌어 오시면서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은, 그리고 앞으로 그 어려운 점을 딛고, 어, 뭐, 나아갈 방향이 있다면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고민스러운 것은, 아, 이렇게 한 번에 많은 단체로서의 여기저기 가서 이렇게 한 주간에 집회로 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뭔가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일을 지금 해야 될 텐데, 거기에는 또 많은 군량미도 필요하고요.
네,
많은 또, 어, 좋은 군사도 필요하고요.
네,
어, 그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네,
많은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첫째, 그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야 되고요. 지금, 어, 자기 좌절하면서 믿음에 떨어져서 지금 죽어도 그걸 모르는 그런 교회가 있습니다.
네, 네,
많은 교회가, 한국 교회가 몇백 명, 몇천 명 모이는 교회도 있겠지만은 한국 교회 지금 적은 막내 아들은 니아까 끌면서 울고 있고, 큰 교회들은 정말로 또, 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들도 많이 또 부의해서 하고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이, 이 중간에 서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그것을 진정으로 기도하여서 하나님의 기쁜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가 필요하냐? 군량미가 필요하고요.
네,
군사가 필요하고요. 정말로 군사 같은 군사가 모여서 우리가 죽음, 죽음과 어떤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그런 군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네, 네,
아무나 공 찬다고 축구 선수가 아니고 정말로 생명 걸고 연습하고, 그래서 그 축구 선수가 축구 선수지 공 찬다고 다 축구 선수는 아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죠?
어, 우리 목사님 참 변화산 기도원이 참 그 서울시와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아, 그렇지만 우리 목사님께서 그 일사각오 운동본부를 운영하시면서 또 대외적으로 또 목사님에 대한 이렇게 평이 많이 알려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우리 목사님이 보시기에 나에 대한 아, 장점이 있다면은 뭐 말씀 부탁드리고요. 또 뭐 이건 우리 목사님들도 뭐, 뭐 또 보이지 않는 또 단점이 있지 않습니까? 또 이 자리에서 또 목사님이 또 단점이 있다면 고쳐야 될 부분이 있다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면 또 우리 또 우리 믿는 자들에게 좀 더 가까이 가는 우리 또 일사각오 운동본부가 대표 또 되지 않나 또 그런 바람입니다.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제가 좋은 장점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많은 아픔과 고통과 그런 훈련 많은 몇십 년 동안에 그 많은 기도와 아픔을 통하여서 음, 어, 온 거, 그거 외에는 제가 자랑할 것이 없고요. 그래서 하나님, 음, 많은, 음, 하나님은 토기장이시고 우리는, 우리는 그릇인데 하나님은 토기장이시라 우리의 그릇을 아름다운 그릇으로 만들어서 거기에다가 성령의 충만함과 말씀과 우리의 영적인 것을 담아서 아름다운 그릇으로 쓰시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잘 알고 하나님의 종이면 종답게 정말로 아름다워지고 인격적이지고 인격적인, 응? 그러한 종으로 거듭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주님의 모습을 닮아서 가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음, 예,
그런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
저 처음에는 물론 많은 능력을 받았겠지만은 능력이 있다 하면서도 거짓된 사람이 많이 있어서 정말로 기도원에 그런 거 무당시하고 잘못된 그런 것들을 비지비지하게 하나님의 종들을 무시하고 멸시하는 것도 있지요.
예,
그러나 참된 종도 있다는 것입니다. 보석과 같은 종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종을 잘 만나서 여러분의 성도도 위로받고 치료받는 모든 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예,
정말로 또 좋은 종들과 잘 교제하여서 정말로 인격적인 그런 주님을 만나고 인격적인 것을 서로 배우고 서로 보듬고 안고 갈 때에 그것이 동역자고 그것이 협력자고 그것이 우리 군사가 되어서 모여서 일할 때에 하나님의 아름다움으로 일하는, 음, 우리가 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그런 군사가 필요하다는 것이지요.
예, 네. 아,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일사각오 운동본부 그 참, 어, 이름이 참 대단한데요. 일사각오라면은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사직필생, 일사, 뭐 각오, 우리가 각오하지 않습니까? 각오한다. 무슨 일을 시작할 때 각오한다고 하는데요. 일사각오 운동본부의 그 뭐 유래나 아니면 그 단체 이름을 지을 때의 뭐 단체 이름에 대한 뭐 설명이라도 해주신다면요.
일사각오라는 말 그대로 나는 죽음을 정말로 주님을 위해서 어떠한 그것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죽으면 죽으리라.
음, 예,
그냥 이 말 그대로 죽으면 죽으리라. 어? 나는 십자가를 해서 주님을 위해서 정말로 죽음도 아끼지 않는, 어?
예,
그것을 가겠다는 것이죠.
예,
그리고 지금의 일사각오를 세워서 내가 죽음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까지 삶과 나의 그 많은 아픔과 고통으로 통하여서 엘리야와 엘리사와 같은 그런 고통이, 내가 유명하고 능력이 엄청 많아서 엘리야와 엘리사가 아니라 그런 어려움, 고통, 그 말할 수 없는 그 아픔을 이미 일사각오를 왔어요.
예.
저 같은 사람은 잘나고 내세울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부족합니다.
예.
그런데 하나님의 귀한 것을 나를 연단하시고 지금까지 정말로 몇십 년 동안에 그 삼각산에서 울게 하시고 눈물과 피와 눈물을 흘리며 자녀들도 다 길바닥에 헤어져서 떨어지고 그 병마로 인하여 주님을 만나서 지금까지 기도와 눈물로 왔던 것이 정말로 그것이 죽으면 죽으리라 주님 앞에 왔던 것이 지금까지 나의 삶이 지금까지 오는 길이 이것이 일사각오였고요.
예.
앞으로 남은 시간도 주님을 위해서 어떻게 하며 내 능력이 아니오, 내 것이 아니오, 내 재산이 아니오, 그냥 주님을 위해서 잘 정말로 가다가 주님 나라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남은 시간마저라도 더욱더 그랬으면 좋겠고요. 저와 많은 마음이 정말로 그런 일치가 돼서 그런 분들이 많이 모여서 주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어, 그런 목사님들, 그런 권사들이 모였으면 좋겠고요. 그런 일들을 머리를 맞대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어, 특별히 뭐 우리 믿, 믿, 믿는 자들이나 우리 뭐 서울 시민들이나 경기도민들 또, 또, 또 당부하고 싶은 뭐 말씀이 있다면요?
아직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은 기적을 베푸시고 우리에게 신령한 기도와 진실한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역사하신다는 걸 믿으시고, 자살하려고 했던 분들은 주님 앞에 돌아오시고 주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죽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열망하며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도민들이나 모든 교육자들, 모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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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 국회나 이런 분들 좀 더 진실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신다는 걸 인정하시고 어, 진실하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어떤 자리에 있든지 그 사역을 자기가 잘 정말로 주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그들의 모든 하는 일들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요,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진실한 이 사회와 진실한 이런 국회와 진실한 우리 목회자와 이런 모든 분들이 될 때에 우리가 다시금 우리 한국교회가 이루어질 것이요, 다시금 모든 일들이 회복될 줄 믿습니다. 말로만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것을 우리가 애통하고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예.
바로 그것에 다 들어있지만은 좀 더 당부하고 싶은 것은 그것입니다. 우리의 무슨 잘남을 내세우지 말고 우리의 있음을 내세우지 말고 신령하신 하나님이 오늘도 역사하시고 순간순간 우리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일동을 관찰하시는 하나님 앞에 맡기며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만 위하여서 우리가 나아가는 우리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이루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회개하며 회개의 역사와 큰 비전의 역사를 갖고 우리는 가야 됩니다.
예.
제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전 잘난 거 하나도 없어요.
예.
저는 정말로 여자 여자 목사로서 아주 참 작고 부족합니다. 우리 이런 기독교인들이 모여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권사님도 좋습니다. 집사님도 좋습니다. 이런 정신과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단체에 들어오셔서 이렇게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 네. 아, 목사님의 참 계획하신 비전이 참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리라고 믿습니다. 아, 뭐 이 자리를 빌어서 뭐 그 앞으로 그 일사각오 운동본부에 대한 뭐 가입 신청 뭐 경로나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면요.
뭐 저기 뭐 호산나 뭐 이런 네이버도 쳐보시고 또 일사가구에 또 이제 많은 또 저도 부족하지만 제 이름을 치시면은 제가 또 많은 간증과 이런 것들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만은 잠깐의 한마디에 어, 여러분들이 그냥 느끼고 보실 줄 믿습니다. 어, 그렇게 보셔서 여러분들이 신뢰가 되신다면 들으실 분은 들으시고요. 꼭 일사가구에 합당하신 거, 어, 유명하고 이런 분들이 아닙니다. 저를 위에 세우는 분도 유명한 분이 아니라 정말로 일사가구에 맞는가, 그 정신과 마음이 맞는가, 이런 분들을요 환영하고 어, 기뻐하고 있고요. 어, 더 정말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예, 이루어갈 일이 지금 무엇인가 하고 지금 음, 저 준비하는 과정이죠. 참으로 아직 미숙하고 부족합니다. 어, 많은 좋은 분들이 모여서 좋은 일들을 이루기를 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네, 목사님 참 아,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일사각오 운동본부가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 끝으로 어, 가족사항이나 그동안의 우리 목사님 주요 활동사항이나 뭐 사회 활동사항도 좋습니다. 또한 뭐 그동안에 활동하시면서 이렇게, 어, 사회 표창사항 있다면은 간략하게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표창상이라고는 뭐 제가 받았다 해도 그거는 하나님의 상이니까 말할 필요가 없고요. 상이라 한다면 정말로 기도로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거, 오직 기도만이 살아왔다는 거, 오직 영혼을 위해서 진실하게 왔다는 거, 자녀들은 길바닥에 헤어지면서 제가 정말로 영혼을 위해서 지금 왔는데 우리 아들은 자녀들은 둘이 있고요.
네.
또 잘 예, 가고 있고 어, 저는 거의 사실은 혼자 오다시피 주님만 위해서 이렇게 와서도 남은 시간을 예, 더
네. 아, 네. 아, 지금까지 아, CBN 기독교티비에서는 어, 우리 변화산 기도원과 어, 일사각오 운동본부 대표회장으로 계신 우리, 어, 손연남 목사님을 모시고, 어, 비전 스토리를, 어, 듣게 됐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전 스토리를 강연해 주신 우리, 어, 손연남 목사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